혹시 지금도 당신의 뇌가 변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뇌 건강 관리법 두 번째 이야기. 당신의 뇌는 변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일부. 뇌는 계속해서 변화한다. 많은 분들이 뇌는 성장이 멈추면 그대로 유지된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뇌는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이 현상을 우리는 신경가소성이라고 부르죠. 신경가소성이란 새로운 경험이나 학습을 통해 뇌 신경회로가 재구성되고 강화되는 능력입니다. 즉, 당신이 뭔가 새로운 걸 배우고 생각하고 느끼는 그 순간에도 뇌는 조금씩 바뀌고 있는 거예요. 이 부. 나쁜 습관도 뇌를 바꾼다. 하지만 좋은 방향으로만 바뀌는 건 아닙니다. 스트레스, 수면 부족, 무기력한 생활은 뇌를 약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이런 습관이 지속되면 뇌의 연결이 약해지고 기억력 저하, 집중력 감소, 심하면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죠. 삼 부. 뇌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방법. 자, 그럼 뇌를 건강하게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정리해드릴게요. 일. 매일 새로운 걸 배우세요. 외국어, 악기, 독서, 간단한 암기 활동도 좋습니다. 이. 규칙적인 운동, 걷기나 가벼운 유산소 운동만으로도 뇌의 혈류가 활발해지고 집중력이 높아져요. 삼. 명상과 휴식. 명상은 전전두엽 기능을 향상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사. 양질의 수면. 수면은 뇌가 정보를 정리하고 회복하는 시간. 수면 부족은 기억력과 판단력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당신의 뇌는 지금 이 순간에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 변화를 어떤 방향으로 이끌지 바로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어요. 오늘부터 뇌를 위한 작은 습관 하나 시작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다음 편에서는 나이 들어도 뇌가 젊어지는 법을 다룰 예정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